삼성전자 회장 한 번의 결정에 수천억이 움직입니다. 그런데 그 결정 뒤에 숨겨진 비밀 조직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오늘 여러분도 그 조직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Prompt Creator입니다. 간만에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된다 하루 만에 끝내는 ChatGPT 책이 삼 년 연속 베스트셀러가 되면서 깊이 있는 공부가 필요하다고도 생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방법을 찾아보다가 에이아이의 기반이 되는 머신러닝 관련 교육을 수료하면서 좀 더 여러분께 알려드릴 내용들을 정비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전에 썼던 책들의 부족함들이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배운 내용과 ChatGPT의 새로운 버전 정보를 더해서 이번에 세 번째 개정판을 출간하게 됐습니다. 그동안 기다려주신 분들의 성원에 보답하고자 총 열 분께 이번에는 도서 증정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참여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앞서 하던 이야기로 돌아가서 저희는 기업에서 결정을 하는 사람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큰 기업일수록 결정은 중요해지고 회장단이나 이사진들의 결정에 큰 돈이 움직이게 되죠. 이런 결정들은 즉흥적으로 선택하는 것들이 아닙니다. 매 시각마다 넘쳐 흐르는 수많은 정보들을 듣고 그중 중요한 것들을 걸러내서 결정을 내리죠. 저희는 드라마나 뉴스에서 결정을 내리는 대표 이사나 회장인 사람들을 봐왔기에 혼자서 모든 것을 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규모가 있는 기업들은 중요한 의사 결정을 위해 별도의 조직을 가지고 있죠. 대표적으로 삼성의 미래전략실, 현대의 기획조정실, 한화의 전략사업부 등 과거부터 지금까지 회사별로 시간별로 이름은 조금씩 달라져 왔습니다만 늘 존재해왔던 조직들입니다. 이런 조직에 있는 사람들은 매일 일정 시간마다 논문, 시장 동향, 경쟁사 정보, 심지어 현장 소문까지 수집해서 모아주고 한눈에 정리를 해서 보고를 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오로지 올바른 의사결정을 하기 위함이죠. 그럼 이런 상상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나도 기업 회장들처럼 그렇게 정보를 주는 조직이 있다면 올바른 의사결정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상상이요. 하지만 저희는 그런 조직을 움직일 수 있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네, 그랬습니다. 지금까지는요. 하지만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를 이용하면 그런 조직들과 비슷한 일들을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나만의 미래 전략실, 나만의 전략부서. 그 방법의 키포인트는 바로 생성형 에이아이의 심층 리서치라고 불리는 기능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일단 심층 리서치 기능이 뭔지부터 보여드릴게요.
ChatGPT 기준으로 여기 하단에 보면 이렇게 심층 리서치라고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서 활성화하고 이곳에 내가 알고 싶은 좀 더 깊이 있는 정보에 대해서 입력을 해보면 됩니다. 전 일단 단순하게 건강 관련된 정보를 찾아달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ChatGPT가 역질문을 하고 그 질문에 대해 답변을 했더니 ChatGPT가 이렇게 맞춰서 답변을 찾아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지금 보시다시피 이 기능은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이곳에서 알람을 활성해 주신 다음에는 약간의 시간이 지난 뒤에 알림으로 연락이 오니까 그때 확인하시면 되고요. 이 심층 리서치 내용을 보면 굉장히 다각도로 정보를 분석해서 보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단순하게 제가 질문한 내용 외에도 전 세계에 있는 인터넷을 뒤져 전방위적인 정보를 찾아서 주죠. 그러면 이곳에 어떻게 프롬프트를 입력하느냐에 따라서 실제로 삼성의 미래 전략실처럼 팀원들을 움직이는 것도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럼 저희가 한번 기업의 대표가 돼서 역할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저는 프롬프트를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쓰는 프롬프트는 하단의 더보기를 통해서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영상 시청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하고 ChatGPT에게 이렇게 답변을 또 해줄 겁니다. 그럼 이제 시간이 좀 더 지난 뒤에 보고가 오면 알아보도록 하죠. 네, 이렇게 답변이 출력이 됐습니다. 네, 이런 것들까지 전부 체크를 해주고 있죠. 이 정도면 웬만한 사업 러프 안에 들어갈 내용들은 전부 추가를 할 수가 있겠는걸요. 이 심층 리서치 기능은 무료 버전 사용자분들도 횟수가 좀 제한적이긴 해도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한 경우 요긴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이렇게만 해도 이미 조언자로서의 조건은 만족하는 것 같습니다만 저희는 회사의 대표잖아요. 기업의 회장들이 이 정도로 만족할 리가 없죠. 더 깊게 들어가는 방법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층 리서치를 여러 개를 이용하는 복합적인 방법인데요. 실제로 이런 전략을 수립하는 부서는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분야의 업무 롤을 맡아서 움직입니다. 예를 들어서 고객의 니즈를 조사하는 사람, 자원의 유통구조를 조사하는 사람, 경쟁사 및 그들의 전략을 분석하는 사람, 전 세계 각국의 상황에 대해서 확인을 해주는 사람 등등. 그 외에도 각각의 산업이나 사업의 형태에 따라서 맞는 업무 롤들이 다양할 겁니다. 저는 이거를 실제로 한번 심층 리서치를 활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이 방식은 ChatGPT를 유료로 활용하시는 분들에게 유용한 방식일 겁니다. 일단 좌측에 있는 프로젝트라는 것을 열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것은 일종의 폴더 같은 개념인데요. 전 이곳에 이미 많은 것들을 만들어뒀죠. 이곳에는 기존에 있었던 지침과 다른 별도의 룰이 적용이 됩니다. 기존에 사용했던 개인 맞춤 설정을 따르지 않는 독립된 공간이 된다는 거죠.
제가 첨부한 파일과 입력한 조건들을 항상 별도로 참고하는 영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지침을 추가해서 아까 입력한 프롬프트 일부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채팅을 열어서 이렇게 입력을 좀 하겠습니다. 네, 하나는 이렇게 사업 업무에서 고객의 니즈를 조사하는 사람, 이렇게 하나를 만들고요. 또 사업에 필요한 자원 유통구조, 요거를 조사하는 사람, 유사 경쟁사와 전략 분석, 정책적으로 필요한 내역이나 법적인 내용을 확인해주는 사람, 판매랑 수요 예측을 확장하기 위해서 전 세계 각국 상황을 확인해주는 사람, 이렇게 각각의 분야를 설정해 둘 겁니다. 여기에 사용되는 프롬프트는 하단에 더보기에 추가를 해뒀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섯 개의 리서치들이 전부 나오게 될 텐데요. 그러면 이 사업에 대해서 각 분야별로 다섯 개의 피디에프 자료가 나왔을 겁니다. 전부 아까 출력했던 피디에프 파일을 프로젝트 폴더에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걸 전체적으로 종합하는 한 명의 녀석이 필요하겠죠. 프롬프트를 이렇게 적겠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할 거고요. 그리고 한 번 더 심층 리서치로 돌려줄 겁니다. 일종의 더블 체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정 시간을 기다리게 되면 부서가 종합한 전체 전략의 종합 보고서도 받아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생성형 에이아이 덕분에 마치 여러분들이 대기업의 회장님들처럼 실제로 정보를 종합하고 전략을 제시해주는 조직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것처럼 ChatGPT와 같은 생성형 에이아이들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여러분의 삶에 적용시킬 수가 있는 거죠. 이번에 개정된 된다 하루 만에 끝내는 ChatGPT 책에는 아주 기초적인 내용부터 이러한 프롬프트 활용법들까지 모두 들어 있습니다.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이벤트를 참여해 주시면 총 열 분께 추첨을 통해서 도서를 증정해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께 대기업 전략실을 운영하는 회장님의 기분을 느끼게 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또 이런 건 이렇게 에이아이로 활용할 수 있을까요? 라는 주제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만의 미래 전략실, 이제 여러분 손안에 있습니다.